고요하고 거룩한 밤입니다. 여느 때와 같은 흥겨운 캐롤 노래와 곳곳을 밝히는 성탄트리, 거리에 가득 사람들이 차지한 온 세상이 기쁨에 넘쳐 설렘 가득한 성탄이 아닌 정말로 조용하고 또 거룩한 밤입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외진 마국간으로 쫓겨난 밤과 같이 헤로데의 군사들을 피해 숨죽이며 이집트로 피신하던 때와 같이 우리 신앙 선조들이 관군들의 추적을 피해 밤중에 산속을 헤매던 때와 같이 온 세상이 코로나로 힘들어하는 밤이기도 합니다. 이때에 우리의 구원자께서 내려오십니다. 하늘의 밝은 별이 고고하게 떠있는 밤에 마국간 구유의 포대기에 쌓여 계십니다. 코로나로 지쳐있는 우리 곁에 그 누구보다 소외받고 가난한 모습으로 우리를 위해 오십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환대해주지 않는 오히려 차가운 냉대 속에서 포대기에 쌓여 오십니다. 우리의 삶의 고통과 멀리 있는 무정한 신의 모습이 아니라 인간 중에서도 더 나약한 인간적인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 이 세상에 내려오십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하여 힘든 시기임에도 이렇게 기뻐 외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예수 그리스도의 미사를 보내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얻는 그 기쁨은 여타 다른 것에서 얻는 일시적이고 물질적인 기쁨이 아닙니다. 진정 존재 깊은 곳에서 우리에게 위로와 힘이 되어주심에 감사드리는 주체할 수 없는 기쁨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하나를 깊이 어루만져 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는 기쁨입니다. 그러니 목자들에게 나타난 하늘의 군대와 같이 찬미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그분 마음에 드는 사람들에게 평화. 아이러니하게도 떠들썩한 성탄이 아닌 힘든 시기에 보내는 성탄 속에서 우리는 더욱 깊이 나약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평소에는 찾지 않는 하느님을 어려움 속에서 찾는 나약한 우리와 같이 어둠 속에서 있다고 느낄 때야 비로소 하늘을 바라보고 밝은 별빛을 찾습니다. 이런 우리이지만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느님께서는 그 자리에서 계속해서 여전히 빛을 밝혀주십니다. 목자들이 보았던 큰 별과 같이 우리도 그 빛을 따라 그리스도를 뵙습니다. 일독서의 말씀이 다시금 들려옵니다. 어둠 속을 걷던 백성이 큰 빛을 봅니다. 암흑의 땅에 사는 이들에게 빛이 비칩니다. 당신께서는 즐거움을 많게 하시고 기쁨을 크게 하십니다. 사람들이 당신 앞에 기뻐합니다. 수확할 때 기뻐하듯 전리품을 나눌 때 즐거워하듯 정녕 당신께서는 그들이 짊어진 멍에와 어깨에 맨 장대와 부역 감독관의 몽둥이를 미디안을 치신 그날처럼 부수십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시련은 진정 우리의 기쁨을 앗아가지 못합니다. 어둠이 아무리 깊어져도 빛이신 그리스도를 삼키지 못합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하느님의 빛 안에서 머무르도록 합시다. 세상적인 빛에 의지하기보다 이럴 때일수록 더욱 주님께 의탁하고 도우심을 청하면서 기도합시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기꺼이 들어주시고 또 어루만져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에 깊이 머무르는 밤이 되도록 합시다. 이제는 친구나 가까운 이웃, 심지어는 가족과도 만나기 힘든 때이지만 그럴수록 서로 다독여주고 품어주며 힘든 이 시기를 보내도록 합시다. 예수님을 찾아갔던 목자들과 다락방에 숨어 함께했던 제자들과 반군을 피해 달아났던 선조들과 같이 서로를 의지하며 온기를 나누고 미소로서 함께 하도록 합시다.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깊은 위로와 기쁨을 기꺼이 나누도록 합시다. 오늘 밤 천사들이 밤하늘에서 우리에게 외칩니다. 큰 기쁨이 될 소식을 전하노라. 오늘 구원자 주 그리스도 태어나셨도다.